3 8일차 역대상 6장 에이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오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치엘이오 아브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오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오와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나스를 낳고 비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부키를 낳고 부키는 오시를 낳고 오시는 스라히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스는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히둡을 낳고 아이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아스를 낳고 아히마아스는 아사리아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나는 낳고 요하나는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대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두브를 낳고 아히두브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간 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답도 가니라. 레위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니와 시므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몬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Premises, 1. 그래서 에게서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린니요 그의 아들은 야 하시오 그의 아들은 심마요 그의 아들은 요 아요 그의 아들은 이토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들에 이며 그 핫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은 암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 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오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 이오 그의 아들은 우시야요 그의 아들은 사울 이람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몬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오 그의 아들은 여로함 이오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야라 우라리에게서 나은자는 말리오 그의 아들은 림니오 그의 아들은 시무이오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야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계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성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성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숲의 아들이요. 수 숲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아스의 아들이요. 마아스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바데의 아들이요, 스바데는 다하세 아들이요, 다하세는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요, 이스르은 그하세, 아들이오 그아스 레위의 아들이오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해만의 형제 아삽은 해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기아의 아들이오 베레기아는 시무아의 아들이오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오 미가엘은 바세야의 아들이오 바세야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심이의 아들이요, 심우이는야하세의 아들이요, 야하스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징벌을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오 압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바의 아들이요 하사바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당과 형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리오 그의 아들은 비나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붓기요 그의 아들은 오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야요 그의 아들은 무라욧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랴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지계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습니다 아론 자손, 곧그핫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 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세드 보아와그 초원과 힐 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계바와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열셋이었더라 그 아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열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싸갈 지파와 아세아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무나세 지파 중에서 13성업을 주었고 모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12성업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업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몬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 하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개설과 그 초원과 욕무암과그 초원과 뱃호론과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몽과그 초원이며 또그 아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무나세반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무나세반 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이스타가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곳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한문과그 초원과 기랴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자에게는 스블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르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갓 지파 중에서 길라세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습과 심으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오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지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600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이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몬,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에 우두머리오 큰 용사라 그개별대로 계수하면 2만 2 0 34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요에네와오므리와 여래봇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엘레메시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집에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이만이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오 빌한의 아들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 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하리니 이 여디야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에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이백 명이며 이래 아들은 숲빔과 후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로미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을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라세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후핌과숲빔의 누이 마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 하시니 슬로브하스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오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라스의 자손이라 길라스는 마아길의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한몰레켓은 이스홋과 아비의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오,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불리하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벳호론과 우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부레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세비오, 레세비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오. 그의 아들은 라다니오, 그의 아들은 안미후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누니오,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오. 동쪽으로는 나라니오. 서쪽에는 개셀과그 주변 마을이며, 또 생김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기에 가까운 뱃산과 그 주변 마을과 다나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도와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주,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아와 이스위와 부리아요 그들의 배제는 세라이며 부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 이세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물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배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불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왓이니 야블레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메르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카와 호바와 아람요 그에아오 헬레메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데벨과 수알과 베리와 임우라와 베셀과 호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대리야들들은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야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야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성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팔장. 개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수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히호스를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호심과 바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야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수와 사갸와 미르마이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호시맥에서 아비둡과 엘바아를 낳았으며 엘바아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메시니 그는 오노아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부리아와 세마인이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요와 사사과요 레모과 스바데와 아랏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와 요하는 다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데와 무술람과 히스기와 헤벨과 이스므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아다 엘바 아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디와 엘리에, 네와, 실르데와, 엘리 네와 실르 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부라야와 시므라스는 다 시므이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에벨과 엘리엘과 압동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야와 이브드야와 부누엘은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레시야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 여로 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본의 조상 여 이엘은 기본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 의 이름은 마 가며 장자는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 돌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글롯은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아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발이라 무리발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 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아타를 낳고 여호아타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는아를 낳았으며 비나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자와 하난이라 아들의 모든 아들은 이러하며 그의 아우의 세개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울람이오 둘째는 여우수요 셋째는 엘리벨레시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화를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laughs> 9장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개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갔더니 그들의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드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무나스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의 우대인이 그는 암미 후세의 아들이요, 오무리의 손자요, 이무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바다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 누아의 증손 호다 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요루함의 아들 이브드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바디아의 아들 무슬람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 들이더라. 대단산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오야 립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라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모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요 모라 요새 현손이요 아히드베 오대손이며 또 아댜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훌의 손자요 말기야의 증손이며 또 마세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 미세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사람 중에서는 무라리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하수베 아들이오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베의 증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마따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오 시그리의 손자요 아사베의 증손이며 또오바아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오 갈라의 손자요, 여두 두의 증손이며, 또 베레갸인이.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직이는 살룸과 아굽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야사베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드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호와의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호와께서 함께하신 엘르아살의 아들 비나스가 이쪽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 미야의 아들 시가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결시된 자요. 다윗과 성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와의 성정 곧성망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성기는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소의 기구와 모든 그룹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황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마다들 마디다라 하는 레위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핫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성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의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본의 조상 여이엘은 기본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돈이요, 다음은술과 기수와 바 발과 넬과 나답과 그 돌과 아히오와 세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무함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수를 낳고 기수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아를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바리라 무리바아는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바웻과 시무리를 낳고 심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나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아멘.